아, 여기가 그 세네갈 뚜바입니다. 뚜바 지역. 뚜바 지역에 있는 아주 큰, 가장 큰 모스크인데요. 여기가 마치 사우디아라비아의 무슬림 성지인 메카가 있죠. 우리 세네갈에는 무슬림 성지인 뚜바 지역이 있습니다. 뚜바 지역에 보면 지금 여기 기둥이 보이시죠? 기둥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보이고 저 뒤에가 한 개 있어가지고 총 큰 기둥이 약 한 7개 정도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정문은 아니고 약간 옆문으로 해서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는데 여기가 이제 바로 정문에 보이는 곳이 기도하는 곳이고요. 아, 여기에 이거 뭐야? 휴대폰 사진에 X를 해놨네요. 아마 이 휴대폰을 찍지 마라 이 말이네요. 잠시 끄겠습니다. 이런 휴대폰 못 찍게 하는구나. 지금 몰래 몰래 찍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막 공사 자재가 있죠. 여기 그랑 모스크는 매일매일 공사하고 매일매일 뭔가가 바뀝니다. 막 색깔이 바뀌기도 하고 문양이 바뀌기도 하고. 여기가 정문인데
You know,
쭉 길이 그냥 앞에 확 뚫렸네요. 뚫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. 어?
Là-bas, c'est Amadou Bamba House.
아마도 밤바 하우스.
Yeah, c'est big house. Maintenant, c'est pour les autres.
아,
S'il y a des invités, on les amène là-bas.
아하. 저기 종교 지도자 하우스가 있고 사람들이 오면 저기서 이제 묵고 한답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 이따가 오후 2시가 되면 저 문이 열리면서 기도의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야야야야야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<laughs> 애들이 사진 찍으려고 다 도망가네요. Bonjour bonjour. 아, 넓다. 진짜 넓다. 실제로 이제 마갈 뚜바 행사할 때는 여기 뭐 굉장히 교통이 아주 막 정체되고 이곳이 전부 텐트 치고 여기서 막 엄청난 사기에 많은 사람들이 잡니다. 다시 한번 정문에서 본 기둥 3개가 앞에 정문에 크게 놓여 있고요. 좌측에 큰 기둥 1개, 그리고 우측에 큰 기둥 1개. 정문에서 보는 모습이고 나머지 기둥들은 저 뒤쪽으로 있습니다.
바이. 여기가 수도꼭지 보이시죠? 기도하기 전에 손발을 씻고 마음가짐을 정결하게 해서 기도하러 가는 곳입니다.
용역을 딴 거지, 용역을. 공사 용역을. 건설 사업을 참여한 거지.
야, 저기 지금 아라베스크 문양이 끝내주네.
가잖아요? 이거보다 훨씬 커. 근데 inside를 가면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? 카페트가 깔려있죠, 여기. 이거보다 훨씬 크다고요? 한 piece야, 카페트가.
아, 그래?
그럼 봐봐. 기둥이 있잖아, 안에 내부 기둥이.